네, 여러분, 이게 웬일입니까? 한일 천재 대결 스미레 대 홍준선 선수가 만났습니다. 자, 스미레 선수는 이천구 년생, 홍준선 선수는 이천십일 년생입니다. 스미레보다 무려 두 살이나 어린 그러한 기사인데요. 야, 정말 만날 수 없는 그러한 빅매치가 만들어졌는데 과연 이 대국 어떠한 바둑 내용을 보여주었을지 지금부터 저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흑이 스미레 선수고요. 백이 홍준선 선수인데요. 자, 지금 홍준선 선수 양화점 포석 들고 나오고요. 스미레는 화점 소목 들고 나옵니다. 그리고 날일자로 지켜두니까 날일자로 걸쳐가고요. 그리고 날일자로 받아주니까, 자, 지금 여기서 이제 무난한 포석은 이와 같이 벌려두는 게 가장 무난한데, 자, 이곳으로 하나 처진 날일자 응수타진합니다. 자, 만약에 이곳으로 붙여준다면 지금 이렇게 손을 빼고 두어 가겠다라는 게 지금 홍준선 선수의 생각인데요. 그러자 스미레 바로 눌러가기 시작합니다. 홍준선 선수도 이곳을 움직였고요. 그리고 바로 삼삼을 파고 들어가면서 이와 같이 실리작전으로 들어가기 시작하는데, 스미레 선수 입장에서는 자신의 뭐 주특기인 세력 바둑을 둘 수 있기 때문에 이와 같이 두는 거 전혀 불만 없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홍준선 선수가 뒤를 지켜두니까 또다시 걸쳐가고요. 자, 이곳 굳혀둬야 되는데, 자, 여기서 스미레 선수가 와, 역시 대단합니다. 한 칸을 띄어요. 보통 지금 인공지능도 여길 붙여서 이렇게 이 단 젖힘하고 이와 같이 실리를 빼먹는 수순이 가장 좋다고 하는데, 스미레 선수는 자신의 기풍에 맞는 스타일로 바둑을 두어가죠. 이곳으로 두어간다고 해서 인공지능 그래프가 떨어지거나 그러지는 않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인공지능 그래프 그렇게 크게 떨어지지 않는 한 칸 스미레 다운 수가 들어왔고요. 한 칸을 또다시 홍준선 선수도 지켜둡니다. 어깨 짚어오니까 밀어두고 한 칸을 뛰면서 지켜두니까 이제는 갈라치기를 싹 들어가는데 덮어 씌우기 시작하는 스미레 선수 시원시원합니다. 자, 스미레 선수는 이렇게 시원시원한 바둑을 두기 때문에 대한민국 바둑 팬들에게 상당히 사랑을 많이 받고 있는데요. 홍준선 선수가 이 선을 타고 넘어가니까 이번에는 또다시 어깨 짚기를 하기 시작해요. 홍준선 선수 상당히 침착합니다. 홍준선 선수가 이천십일 년생, 우리나라 나이로는 아직 열세 살이에요. 이제 곧 열네 살이 됐겠네요. 자, 그렇기 때문에 홍준선 선수 만으로는 열세 살밖에 되지 않은 선수가 이렇게 침착하게 둔다? 자, 지금 스미레 선수는 잔뜩 웅크리고 있어요. 한 방을 때리기 위해서 기다리고 있는 그러한 장면인데요. 홍준선 선수 이번엔 이곳을 갖다 붙이면서 좌우 조절 잘하고 있습니다. 왔다 갔다 이곳 갔다 저기 갔다 왔다 갔다 잘하고 있어요. 뻗어두고요. 자, 치받으니까 또다시 뻗어둡니다. 자, 이 장면에서 이곳을 한 칸을 띈 것은 여기 끊어지는 수를 간접적으로 보강한 수법이라고 볼 수가 있겠어요. 자, 이곳으로 이렇게 딱 갖다 붙였는데 보통이라면 이곳 이렇게 한 칸을 띄는 수가 정수, 아니 호구를 치는 수가 정수인데, 그럼 백이 여기를 한 칸을 띄는 수가 있어요. 그럼 이곳 나와서 이거 끊어지지 않느냐? 물론 이렇게 두면 끊어집니다. 하지만 백도 이렇게 뻗어두고요. 자, 이거 두어봤자 여기 젖혀가면 이 흑돌이 다치지 않습니까? 이렇게 두면 뭐 백 입장에서는 그냥 뭐 중앙으로 머리를 내밀면서 뚫고 들어갔기 때문에 전혀 나쁠 게 없죠. 그래서 스미레도 침착하게 지켜둡니다. 그러자 역시 한 칸을 뛰죠. 찔러 나오는 수는 안 된다라는 거예요. 뻗는 수로. 자, 그래서 이렇게 입구자로 살며시 두어가니까 이번에는 지켜둡니다. 그리고 이렇게 호구를 치면서 지금 이쪽 부분 상당히 크게 노려가고 있는 듯한 모습이 보이죠. 이거 건너붙이는 수순이 있었기 때문에 이곳으로 이렇게 지금 지켜두고 있는 모습인데요. 그러자 날일자로 또다시 빠져나가기 시작하는 홍준선 선수. 자, 지금 압박 들어오는데 스미레 선수의 이와 같은 압박으로 중앙을 한껏 키워가겠다는 뜻 아니겠습니까? 자, 아직까지 바둑은 갈 길이 멀었어요. 한 칸 띄워두고, 자, 지켜두니까 이 장면에서 또다시 한 칸을 뛰면서 백은 위로도 가고 옆으로도 가고 왔다 갔다 지금 자유자재로 가고 있습니다. 스미레 선수, 와, 지금 이곳을 씌워왔어요. 웬만해서는 여길 씌워가야 되는데 이쪽 씌워봤자 깨진 항아리다 이거죠. 자, 이쪽으로 두어봤자 지금 이거는 깨졌기 때문에 여기는 집이 생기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히려 덮어 씌워옵니다. 중앙에 집을 만들겠다라는, 정말 어찌 보면 스미레 선수의 감각은 그 누구도 흉내낼 수 없는 그러한 감각 아니겠습니까? 이거 밀어붙였고요. 뻗어두니까 또다시 한 칸을 띱니다. 자, 지금 이곳 당장 끊을 수 있겠느냐를 물어보는 거죠. 이쪽 두면 이렇게 두고, 자, 이곳으로 두었을 때 어딘가 끊어오면 지금 홍준선 선수는 이런 데를 갖다 붙여서 이쪽 잡히더라도 이렇게 뚫고 나가겠다는 뜻이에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장면에서 뚫고 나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반대쪽에서 들여다봤고요. 만약에 이곳을 연결을 하게 되면 이제는 이제는 이런 식으로 씌워서 크게 한번 공격 가보겠다라는 뜻을 내비치고 있는 스미레 선수입니다. 자, 그러자 홍준선 선수, 오, 이 선수 예사롭지가 않네요. 이거 건너 붙여놓고 딱 끊어갑니다. 자, 이거 치받았는데 빈삼각으로 막아두고 이와 같이 선수 처리 딱 해놓으니까 연결이 되었죠. 그리고 스미레 선수 이제는 들여다봅니다. 연결을 하니까, 자, 지금 여기서 공격이 스미레 선수가 상당히 잘 됐다라는 평가를 받고 있기 때문에 바둑은 살짝, 아주 살짝 스미레 선수가 앞서 나가고 있고요. 야, 여기서 스미레 시간차 공격 들어갑니다. 자, 이곳을 붙여가면서 여러분들 아시겠죠? 지금 곁눈질로 여기 백돌 이거나 잡으러 갈 거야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스미레 선수요. 시간차 공격 정말 지금 적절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저쪽 가니까 막 끊어갑니다. 역시 스미레 다워요. 홍준선 선수도 여기 있는 백돌이 위험하기 때문에 최대한 지금 얌전하게 단수 치고요. 뻗어두니까 이곳까지 막아갑니다. 자, 이쪽을 막아가는 수를 선택했어요. 자, 이곳 막아감으로써 지금 뭔가 이쪽 부분을 두면 여기 두어서 이 백돌을 다 몰아붙이겠다라는 스미레 선수의 생각이 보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홍준선 선수도 어쩔 수 없이 이곳으로 뛰어들었는데 스미레 이곳 단수 치고요. 또 다시 단수 칩니다. 자, 이곳까지는 선수가 듣고요. 잡아두니까 이야, 스미레 역시 멋집니다. 이수가 또 있어요. 준비된 묘수인데 이거 단수 치면 나가겠다라는 거죠. 지금 이쪽 부분으로 이렇게 붙여가는 게 그나마 최선이에요. 지금 이런데 단수 쳤다가는 요 약점이 있어서 오히려 여기 있는 백돌 다 잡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는 이제 이런데 붙여가야 되는데 이곳으로 뻗는 수가 있고요. 결국엔 이쪽을 뻗으면 여기 막는 수가 끼우는 수가 있어서 또다시 지켜야 되는데 이런 데를 하나 젖혀두고 이렇게 두게 되면 심지어 여기까지도 선수가 들어요. 자, 그럼 이곳 젖혀둬야 된다는 이야기인데요. 이래놓고 이도를 공격 가겠다라는 게 스미레 선수의 어찌 보면 멋진 전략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자 홍준선 선수 어떤 것도 건드리지 않고 붙여갔어요. 맞죠? 쳐오는데요. 자, 이곳 젖혀오면 이제는 단수를 안 칠래 안 칠 수가 없습니다. 자, 단수 쳤고요. 나가니까 단수 치고, 이야, 이곳으로 빠져나가기 시작해요. 뭔가 스미레 선수도 이곳은 약간 손해를 본 장면이고요. 그리고 연결을 하니까 홍준선 선수가 여기서 너무 잘 뒀어요. 찔러놓고 뻗어두니까 흑이 순식간에 약점이 생기지 않았습니까? 자, 스미레 선수의 어찌 보면 놀라운 그러한 시간차 공격을 제대로 받아쳤다. 블로킹 해버렸습니다. 홍준선 선수. 역시 대한민국 천재들은 다르긴 다르네요. 그리고 이곳을 한 칸을 뛰니까 젖혀서 잡아두고 있고요. 결국엔 스미레 선수 이 차 방어선을 구축하면서 이 백돌을 잡으러 갑니다. 홍준선 선수도 조심해야 돼요. 스미레 선수가 지금 잔뜩 노리고 있기 때문에 홍준선 선수 정말 조심해야 되는데 일단은 떨리죠. 하나 때려내면서 어떻게 둘 것인지 물어보고요. 스미레 선수는 두텁게 막아옵니다. 서서히 중앙에 이제 흑집이, 여기가 집이 날 거라고는 생각이 안 들었는데, 와, 역시 스미레 중앙에 집 짓는 데는 달인이네요. 자, 이거 밀어붙이고요. 그래서 스미, 이제 홍준선 선수도 더 이상 이곳으로 나가면 안전하긴 하죠. 이런 식으로 나가면 안전한데 이런데 하나 밀어붙이는 순간 또다시 받았을 때 호구 치면 정말 흑의 집이 너무나도 커지지 않습니까? 그래서 홍준서 선수 먼저 삭감 들어갑니다. 그러자 하나 찔러두고요. 막아둔 다음에 자, 요렇게 받아주니까 이 장면에서 하나 붙여가면서 이곳을 끝까지 두어가질 않네요. 역시 이 좌변이 크다라는 거예요. 자, 홍준서 선수는 살릴 자신이 있다는 뜻입니다. 자, 이곳 하나 젖혀두고 여기서 또다시 이곳을 밀어갑니다. 뭔가 스미레 선수 이곳을 막아주면 홍준선 선수가 원하는 그림을 그려주지 않습니까? 자, 스미레 여기서 고민이 깊어지는데요. 야, 이곳을 두들겨 막아갔어요. 이 백돌을 이제는 잡으러 가겠다는 뜻이에요. 일단은 입구자로 살며시 비껴가기 시작하는 홍준선 선수, 스미레 선수 호구치면서 강력한 공격을 예고합니다. 쌍립 쓰면서, 아, 쌍립이 아니죠. 차렷을 하면서 뭔가 이곳 약점을 지켜가고 있는 홍준선 선수인데요. 어, 이 수 좀 나쁘지 않네요. 좋은 수순이에요. 자, 이거 찝어오니까 하나 찝어두고 이와 같이 젖혀가면서 최대한 버텨갑니다. 그리고 드디어 연결을 했어요. 스미레 선수는 공격을 끝까지 몰아붙입니다. 자, 이제는 건너지 말아야 할 강을 건너가는 스미레 선수예요. 이 백돌 못 잡으면 진다 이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곳까지 두어 갔는데, 야, 이거 만만치가 않은데요. 이곳으로 먼저 두어 가면서 이 흑돌이 위험한 거 아니냐. 만약에 이런데 가이수 가면 이렇게 젖혀 있기만 하더라도 이거 살아있다, 이러한 뜻 아니겠습니까? 자, 그러자 스미레 선수 오히려 강력하게 파우하면서 백돌을 잡으러 오고 있어요. 지금 뭔가 이런 쪽으로 연결하면 이곳이 지금 선수기 때문에, 자, 이쪽을 연결을 하면 이쪽은 선수가 아닌데요. 자, 그러면 이쪽을 둬야 된다는 이야기인데 이게 이렇게 찝어서 이거 잡으러 가겠다는 뜻을 내비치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어, 이거 매섭습니다.
자, 이거 진짜 몰라요. 그러자 이곳 하나 밀어두고요. 연결하니까 이곳까지. 야, 홍준선 선수도 예사롭지가 않습니다. 이 돌을 살리기 전에 뭔가 지금 이쪽에서 이득을 보겠다라는 거예요. 이제 막 이렇게 잡으러 오면 이런 식으로 젖혀서 이거 끊으면 이 돌이 위험한 거 아니냐 뭐 이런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빈 삼각으로 받아주니까 드디어 와, 여기서 이곳이요. 들여다보는 것도 아니고 반대쪽을 들여다봤습니다. 정말 두 눈을 의심하는 그러한 수순이 나왔고요. 이거는 스미레 선수가 당연히 연결을 할 텐데요. 야, 이곳을 끊어간다고요? 이건 당연히 단수를 칠 텐데요. 그리고 젖혀갑니까? 야, 일, 끊어놓고 일선을 젖혀가는 수가 있네요. 그럼 이거 끊어놓은 수가 묘수라는 건데요. 일단 이곳을 두면 집어가죠. 연결했을 때 그렇습니다. 저 지금 이쪽으로 두어가는 수가 있어요. 때려냈을 때 막아요. 지금 여기서 이곳을 연결하면 같이 연결하겠다는 뜻입니다. 자, 이쪽을 때려내면 치중 들어가고요. 연결했을 때 이렇게 입구자만 두더라도 이 흑돌 다 잡힌 거 아니겠습니까? 자, 그렇다고 지금 여기서 이곳을 뭐 이렇게 두어가면서 살려둔다면 치면 여기를 연결하는 수가 있죠. 막아가면 먹여치기가 있습니다. 이돌이 회돌이로 잡히죠. 그렇다고 지금 여기서 먼저 이곳을 두는 것도 지금은 이곳 단수 한 방 치고 이렇게 입구자로 살며시 빠져나가면 단수 치고 이었을 때 끼워도 있고 같이 이으면 여기 흑돌이 잡히지 않습니까? 야, 지금 이거 끊어가고 먹여치는 수순이, 야, 이거 젖혀가는 수순이 기가 막혔네요. 자, 가만히 진짜 끊어놓고 젖히니까 야, 이건 걸렸어요. 이곳으로 두어갔는데 찔러가고요. 그리고 끊어갑니다. 자, 결국엔 이거 치중 들어갔는데 만약에 이곳을 연결을 했다? 이거 단수 치고 이었을 때 찝어버리겠다는 거예요. 연결하면 같이 연결했을 때 막으면 먹여치기로 잡히고, 그렇다 이으면 쑥 밀고 들어가는 순간 흑돌 다 잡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물론 이곳에 패가 있긴 한데 이거는 지금 조금 흑 입장에서 너무나도 부담이 크죠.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일단은 이곳으로 넘어갔는데, 아, 끊어서 이 백돌이 살아갑니다. 결국엔 돌고 돌아서 살았고요. 그리고 상변까지 홍준선 선수가 차지해서는 이제 스미레 선수는 아, 이거 눈물 꽤나 흘리겠는데요. 이거 눈물 날 수밖에 없어요. 자, 이제 마지막 승부수 던지기 시작합니다. 사실 집 차이가 이제는 어느 정도 벌어졌기 때문에 스미레 선수의 어찌 보면 이 마지막 승부수 홍준선 선수가 잘만 막아낸다면 충분히 이 바둑 홍준선 선수가 스미레 선수를 이길 수 있는 그러한 장면이고요. 자, 이곳까지 두어 갔는데 만약에 이으면 이제 끊어서 진짜 패를 한번 크게 해보겠다는 뜻 아니겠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일단 치받았어요. 그리고 찔러 들어와서 끊어갑니다. 단수 치고 일단 넘어가면서 백 입장에서는 약간 이도를 살려주더라도 크게 뭐 문제될 건 없다 뭐 이렇게 보는 것 같아요. 일단 연결하고요. 때려냅니다. 자, 이거 막아가면서 패로 버텨가는데 어, 지금 홍준선 선수도 패를 끝까지 하려고 하는 생각을 갖고 있네요. 그리고 이었어요. 살려줄 생각이 없네요. 홍준선 선수가. 자, 이거 끊어가면서 서로가 패감을 하나하나 주고받고 있어요. 서로가 패감이 조금 있기 때문에 자, 지금 이 장면에서 이거 찔러 들어왔고요. 야, 결국엔 여길 연결했어요. 홍준선 선수가 오히려 이도를 버리면서 상변을 잡겠다는 이 전략으로 갔는데 어, 이렇게 돼서는 바둑이 살짝 미세해지는 느낌이 듭니다. 하지만 결국에는 끝내기도 홍준선 선수가 지금 아주 큰 자리 잘 두어가고 있어요. 흔들릴 법한 장면에서 전혀 흔들리지 않고 있습니다. 홍준선 선수 열세 살밖에 되지 않은 선수가 너무나도 지금 스미레 선수에게 잘 두고 있지 않습니까? 자, 스미레 진짜 이건 눈물 흘리면서 바둑을 둘 수밖에 없는 그러한 장면이에요. 자, 이곳까지 뚫고 들어가고, 자, 연결하고, 자, 이와 같이 이제 끝내기 하고 있는데 격차는 이미 벌어졌습니다. 여러분들도 어느 정도 예상하셨겠지만 이 바둑은 이 백대마가 살아가는 순간 집 차이가 조금 벌어질 수밖에 없는 그러한 바둑 아니었습니까? 자, 스미레 선수 대마 전투에 임했지만 그 대마가 오히려 살아감으로써 본인이 피해를 입고 집 차이가 조금 벌어졌는데, 자, 여기서도 여러분들 많이 착각하시는 게 뭐냐면 이거 밀고 들어가면 안 됩니다. 이거 때려내고 입고 이렇게 두면 이거 빅이 되는 거예요. 이 수순 정말 실전에서 여러분들 비일비재 많이 나오는데요. 요거 조심하셔야 됩니다. 한 집 이득 보려다가 엄청나게 바둑 역전당할 수도 있는 장면이에요. 자, 이거 때려내는 수가 정수고요. 자, 이렇게 지금 끝내기를 두어 가고 있는데 바둑은 이제 거의 다 뒀죠. 자, 이곳까지 두고 스미레 선수가 이 장면에서 돌을 던지고 말았는데요. 자, 지금 이대로 만약에 개가를 가게 됐다. 그러면 홍준선 선수가 여덟 집 반을 앞서가는 그러한 엄청난 모습을 보여주는 기가 막힌 바둑을 보여주었습니다. 자, 홍준선 열세 살밖에 되지 않은 또 다른 대한민국 천재가 등장했다. 이러한 소식을 전달해 드릴 수가 있는 바둑인데요. 자, 특히 이 대한민국 어린 선수들이 노림수가 무지하게 강해요. 자, 이곳 하나 두어 가고 사실 이쪽을 하나 교환해 두는 것도 끝내기로 엄청난 이득이죠. 그리고선 침착하게 하나 들여다봅니다. 반대쪽에서 두어서 살아갈 거라고 생각했는데 오히려 그 반대로 들어갔어요. 자칫 잘못하면 악수가 될 수 있다고 생각했는데 이 장면에서 끊어두고 모르는 척하고 젖혀가니까 스미레가 막을 수밖에 없는데 이걸 지금 찝어놓고 단수 치니까 여기서 연결할 수가 없었죠. 이거 연결했다가 같이 연결하는 순간 때려내면 급소 치중 가서 이 백돌이 다 잡히고, 그렇다고 여길 살리자니 연결하는 순간 막으면 먹여치기로 여기 있는 백돌이 다, 아, 흑돌이 다 잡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스미레 선수가 어쩔 수 없이 이와 같은 선택을 했는데 하나 찔러두고 끊어가는 수순이 좋아요. 자, 그리고 치중 갔는데 여기서 만약 연결을 하면 이런 식으로 두어서 찝어갑니다. 결국엔 이쪽 둬야 되는데 이 패는 너무 부담스럽죠. 이거는 뭐 흑이 너무 부담스럽기 때문에 어떻게 감당해낼 수가 없어요. 그래서 타고 넘어가고 이와 같이 타협이 됐는데 이렇게 타협이 되는 순간 바둑은 확실히 홍준선 선수가 좋았죠. 그리고 마지막 스미레 선수, 역시 스미레도 예사롭지가 않은 게 이러한 승부수를 던질 줄 압니다. 그리고 젖혀가면서 이제는 이 판 사 판으로 바둑 한번 복잡하게 흔들어 갔는데 여기서 이거 두어 갔을 때 이렇게 침착하게 두어가는 수순이 또 홍준선 선수의 침착함을 엿볼 수 있는 그러한 대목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이거 찔러 왔는데 자, 이거 끊어가고요. 결국엔 이거 입구자로 두어가고 때려냈는데요. 야, 이거는 지금 이렇게 단수치고 때려내서는 자, 이게 마지막 이곳에 팻감이 좀 있기 때문에 스미레 선수도 버텨갔던 거예요. 여기만 연결해 달라는 거거든요. 그럼 요 끊는 수까지가 모두가 선수가 될 수 있었던 장면인데 오히려 홍준선 선수는 여기서 냉정하게 이거 팻감 쓰고 때려내니까 자, 이쪽 팻감 하나 써두고요. 자, 이거 치중 왔을 때 받아주는 척 하다가 갑자기 여기서 어떻게 둡니까? 이곳으로 돌아서죠. 자, 지금 이수가 좋았어요. 이수가 좋았기 때문에 자, 지금 홍준선 선수가 이 상변 쪽에 있는 백, 흑돌을 잡고 바둑을 끝내버리는 그러한 장면인데요. 결국엔 스미레 선수가 이 바둑 끝까지 끝내기를 최선을 다해서 따라잡으려고 했지만 집 차이가 조금 벌어진 장면에서는 홍준선 선수가 너무나도 침착하게 마무리를 잘해버렸기 때문에 스미레 선수가 아무리 지금 발버둥을 친다고 해도 이 바둑은 더 이상 역전에 이르기에는 너무나도 갈 길이 멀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바둑 이런 식으로 스미레 선수 최선에 다, 다하면서 마무리를 짓고 자신의 패배, 아픔을 지금 되새기면서 지금 이런 식으로 끝내기 해가면서 바둑을 두어 가고 있지만 결국엔 여기서 돌을 스미레 선수가 던지면서 홍준선 선수가 한일 천재 대결에서 그것도 일본의 천재의 천재라고 불리는 스미레 선수에게 정말 멋진 승리를 거뒀다는 소식을 전달해드리면서 저는 여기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